리딩 지저스 오 권 삼 강 사 일차 회개하라. 십삼 장부터 십육 장에는 예수님의 여러 설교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이 설교들을 통하여 예수님은 회개를 촉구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관해 설명하십니다. 우선 십삼 장에서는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열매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. 한편으로는 겨자씨와 누룩, 좁은 문 비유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에 관해 가르치시고 바리새인들의 완악함을 강하게 꾸짖으십니다. 십사 장에서 예수님은 수종병 든 사람을 고치시고 대접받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을 비판하십니다. 또한 잔치에 초대받았으나 거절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. 십오 장에서는 잃은 양 한 마리와 한 드라크마, 집을 떠나 방탕하게 살다 돌아온 둘째 아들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. 십육 장에서는 불의한 청지기 이야기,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를 통하여 회개하지도 않고 심판의 날을 기다리지도 않는 유대인들을 비판하십니다.